내봐, 어이구, 어이구, 난리가 났다, 그냥 콘. 어? 미안, 잠깐만, 조심해라. 앞에 보고, 앞에 보고, 앞에 보고, 앞에 보고, 앞에 보고, 앞에 보고. 앞에 보고, 앞에 보고, 한 바퀴, 한 바퀴, 한 바퀴. 앞에 봐, 앞에. 허리 숙여, 허리 숙여, 허리 숙여. 두 바퀴, 허리 숙이세요, 허리 숙이세요. 허리 숙여, 허리 숙여, 허리 더 숙여, 허리 더 숙여, 허리 더 숙여, 허리 더 숙여. 허리 숙여, 허리 숙여, 허리 숙여, 허리 숙여, 허리 숙여. 안 넘어져. 너도 허리 더 숙여, 허리 더 숙여. 허리 더 숙여, 허리 더 숙여. 허리 더 숙여, 허리 더 숙여. 팔 앞뒤로 흔들고. 세 바퀴. 언니 잡혔다, 언니한테 잡혔다, 이제 언니한테 잡혔다. 어? 마지막, 마지막. 니네 한 바퀴 더 남았어. 허리 앞에 봐, 앞에 봐. 땅 보지 말고 앞에 봐, 땅 보지 말고 앞에 봐. 1분, 59초, 51분. 땡겼어. 5초나 땡겼어. 앞에 봐, 앞에 봐. 콘 모아주세요, 콘 모아주세요. 드론 친구들 콘 모아주세요. 드론 친구 창수야 콘 모아줘. 콘 모아주세요. 콘 모아주세요. 콘 모아주세요.